하나님의 명령은 언약궤를 따르라는 말씀입니다. 언약궤를 앞에 두고 뒤를 따르라. 즉 말씀을 앞에 두고 뒤를 따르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말씀이 인도하신 대로 따르라는 말씀입니다. 왜 그토록 하셨을까요? 보면 4절에 이렇게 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2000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하니라. 말씀을 따라가야 하는 이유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야 할 길을 알게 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한 번도 가보지 않는 길이었기 때문에 무엇을 따르라고요? 말씀을 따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요단강을 건너는 방법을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누가 앞서야 한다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바로 언약궤입니다. 언약궤는 무엇을 상징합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유를 덧붙이죠. 너희가 이전 일에 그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습니다. 새해에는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합니다. 새해에는 어떤 길로 가야 할지 알지 못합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는 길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야 했기 때문에 가장 좋은 길, 가장 현명한 길이 바로 말씀을 따르는 길이었습니다.